니므롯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면 여러분은 성경을 꽤 깊게 읽으신 분이실 겁니다. 창세기 십 장 팔 절 십이 절에는 구스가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라고 니므롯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대 유대 역사서와 여호수아서 그리고 사무엘상에도 언급된 야살의서에 의하면 니므롯은 이백십오 년을 살다가 에서의 공격으로 죽임을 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해를 돕는 참고서인 야살에서는 다른 영상을 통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첫 용사이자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창세기에 기록된 니므롯이 왜 고대 유대 역사 및 앗수르, 즉 앗시리아, 그리고 바벨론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가 되었는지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디 삼십칠 년에서 에이디 백 년까지 살았던 제정 로마 시대 유대인 출신 역사가인 플라비우스 요세푸스는 유대 고대사에 니므롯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니므롯은 창세기 십 장에도 기록된 것처럼 노아의 둘째 아들인 함의 장자 구스의 아들입니다. 그는 고대의 전사이며 사냥꾼이었던 사람으로서 지상 최초의 제국 권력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비씨 삼천팔백 년경에서 삼천오백 년경을 살았던 그는 바벨론의 시초인 시날 땅, 즉 현재 남부 이라크에 나라를 세웠는데 이 나라는 성경에서 언급된 바와 같이 바벨론, 에렉, 악갓, 갈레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니므롯은 거기에서 앗수르로 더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레센의 성읍들을 건축했습니다. 고대 역사서들과 고대 유적들의 기록에 의하면 니므롯은 고대의 전형적인 전제군주로서 교만하고 백성들의 권리와 자유를 억압하며 재물을 약탈한 무서운 지배자로 군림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고대 성경 참고서적인 야살에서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손수 만들어 입히신 가죽옷을 니므롯이 물려받아 사냥과 전쟁에 능한 용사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 니므롯이 고대 역사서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니므롯이 바벨탑을 쌓도록 지시한 바벨론의 최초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아들들은 아라랏산의 방주에서 나와 각자의 가족들을 데리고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유대 고대사 역사가인 플라비우스 요세푸스는 셈의 자손들은 현재의 사우디아라비아, 예멘, 쿠웨이트 지역으로 이동하여 성읍을 이뤘고 함의 자손들은 이집트, 리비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이동하여 성읍을 이뤘고 야벳의 자손들은 터키, 그리스, 이탈리아, 스페인 지역으로 이동하여 성읍을 이루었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이중 함에게는 아들 네 명이 있었는데 그중 첫째가 구스였고 고대 역사상 첫 번째 절대군주인 니므롯이 바로 이 구스의 아들입니다. 구스를 포함한 함의 자손들은 시날 평야에 니느웨 등 수메르 문명을 형성하였고 이것이 니므롯 시대에 오면서 바벨론 왕국이 되었습니다. 뛰어난 전쟁 능력으로 칭송받던 니므롯과 그 추종자들은 교만해질 대로 교만해져 하나님을 대항하기 위해 지구라트라고 불리우는 성탑 형태의 바벨탑을 쌓았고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이 바벨탑을 무너뜨리면서 그의 자손들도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이때 니므롯이 태양신으로 우상화되면서 전 세계에 우상신 숭배가 퍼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니므롯이 하나님을 대항한 프리메이슨의 시작이라고 하고 현재 유럽연합 의회 건물이 바벨탑의 모습을 따라 만들었다는 등의 이야기가 많이 있지만 논란이 많을 이 이야기는 더 깊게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대 역사서와 유적들의 기록을 보면 엄청난 폭군이자 교만한 군주로 하나님께 대항하다가 큰 왕국을 이루었지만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된 인물이 바로 니므롯입니다. 노아의 손자 니므롯이 바벨탑과 욥기에 등장하는 니느웨를 건설한 왕이라는 점 흥미롭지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편 모든 우상 숭배의 시작 니므롯 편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